편한 거를 되게 추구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데 선생님은 그것보다는 약간 멋?
어, 네.
아, 역시 패피.
자기만의 맛대로 소화를 하는 사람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네. 그럼 선임님은 무슨 맛이세요?
저는 약간 막 주워 입는 맛, 비빔밥 스타일. <laughs>
안녕하세요. 더한섬닷컴 조유채 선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봄 출근룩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요. 그래서 봄 출근룩이 될지 모르겠지만 봄 가로치고 여름 출근룩으로 오늘 한번 임직원분들의 출근룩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출근룩은요, 일교차가 심해서 타임에 좀 이런 밝은 컬러의 자켓을 매치해봤고요. 그리고 밑에도 역시 타임인데요. 이게 진짜 디테일이 장난 아닌 팬츠거든요. 자글자글한 체크 패턴도 있고 이게 반짝이가 이렇게 있어요. 햇빛을 받았을 때 진짜 굉장히 예쁜 팬츠다. 진짜 보자마자 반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의 룩의 포인트, 니들스의 이 스카프를 매치해봤습니다. 그럼 저희 한섬 임직원분들의 봄, 여름 출근룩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인 상품기획실에 근무하고 있는 신혜원 선임입니다. 네, 시즌마다 브랜드에서 내부자들이 많이 사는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어, 뭐죠? 네. 아,
근데 그게 올해는 요거더라고요. 그래서 또 조용히 따라 사본 그런 제품이고, 저는 거의 근 일 년간 요것만 입거든요.
아, 아, 진짜요?
<laughs> 저희 동기가 만든 브랜드예요. 퀄리티를 스스로 타협을 안 하는 스타일의 친구여가지고 되게 만듦새가 너무 좋다는.
네. 음,
친구분, 디자이너분이 이거 보고 우실 것 같아요.
네. 울어라 울어라.
오늘 약간 착장 룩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정말 전투템이다? 되게 여러 가지 뭐 티피오에 고민 안 하고 입을 수 있는 전투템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네. 음, 어,
제가 옆에서 진짜 영업, 찐 영업을 당해가지고 <laughs> 오늘 끝나고 약간 매장 갈 것 같은데 평소에는 어떻게 입으세요?
그쵸. 또 가족 같은 회사다 보니까 좀 편안하게 다녀요. 가족 같은 회사여서 추리닝도 많이 입고요.
네. 음,
뭐 저지 티셔츠 막 그냥 큰 거 이런 것도 많이 입고 바이커 쇼츠를 가장한 레깅스 입고 오기도 하고.
네.
근데 아마 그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음,
예.
그러면 선임님이 옷을 입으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있을까요?
자기만의 맛대로 소화를 하는 사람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네.
그럼 선임님은 무슨 맛이세요?
저는 약간 막 주워 입는 맛, 비빔밥 스타일. <laughs>
제가 선임님의 장바구니가 궁금해가지고 함께 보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선임님 혹시 어쩔패피 엠씨 하실 생각 없나요?
핸섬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또 최근에 결혼식에서 축사를 할 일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뭐 이런 원피스들, 뭐 자켓을 걸쳐도 좋은 이런 아이템도 담아봤었고, 약간 이런 포인트가 조금 젊어 보이면서 이너를 뭘 입어도 좋고 해서 담아놨던 그런 아이템이고,
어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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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젊어 보인다는 표현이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요?
아, 네.
올 여름에 스타일링 제안을 해주신다면?
올해는 그냥 조금 시원하게 등도 훅 파진 이런 거 과감하게 해보시는 것도 이제는 좀 시크해 보이고 이제는 좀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때가 왔다, 그런 생각을 해볼게요.
음, 과감하게? 어. 네. 과감하게 노출을 약간 try 해보라는 선임님의 밸런스 게임을 한번 던져볼까 하는데요.
어,
하의 실종 대 상의 실종.
제 개인적으로 상의 실종이긴 하거든요.
네.
제가 이제 하체가 이렇게 예쁘지 않은 컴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어, 네. 음. 음.
근데 확실히 올해의 대세는 하의 실종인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려면 전 준비를 한 일 년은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상의 실종 하겠습니다.
아, 상의 실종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 캐릭터 마케팅 팀에서 랑방 컬렉션 담당하고 있는 최우리 선임입니다. 약간 오피스용 마린 룩 컨셉으로 옷을 입어봤는데요. 여기 스트라이프 패턴에 이렇게 콕콕 비즈 박힌 게 포인트인 조끼랑 티셔츠 레이어드했고 이렇게 짧은 반바지 입어서 시원하게 입어봤습니다. 시계랑 반짝반짝 주얼리들도 많이 하고 왔습니다.
어머.
조끼랑 이렇게 같이.
아.
<laughs>
어, 하계 휴가를 노리신 룩인가요?
네, 예행 연습으로.
선임님이 오늘 옷 입으셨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포인트 있으실까요?
이 조끼인데요.
네.
비즈가 콕콕 박혀있는 게 너무 귀엽고 크리스탈 장식 때문에 되게 화사하고 돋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선임님이 설명해 주실 때 손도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제 손으로 소개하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선임님의 장바구니를 한번 같이 보면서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템도 같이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요즘에 그 여름 휴가를 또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수영복 화사하고 또 너무 노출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담아봤고 목에 이렇게 둘러도 너무 이쁘고 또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땀도 닦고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 스카프도 담아봤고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아니, 제가 이 스카프를 하고 왔는데 피디님이 <laughs> 잼버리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하는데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선임님이 생각하시기에 패피의 기준이 있을까요?
이제 소재에 조금 더 집중해서 입는 사람이 더 옷을 잘 입고 정말 옷을 잘 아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선임님의 출근룩을 십 점 만점에?
구 점, 일 점 제 이제 아직 준비되지 않은 모험으로 하겠습니다.
어, 일 점은요? 뭐가 설정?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기획팀 서비스 기획 파트에서 H패션몰과 더한섬닷컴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이나윤 선임입니다. 오늘 주제가 이제 봄 출근 룩이어서 티셔츠는 이제 레터링 티여서 좀 포인트가 되고, 바지는 좋아하는 바지여가지고 자주 입는 거고, 신발은 오니츠카 타이거 멕시코 육십육 신고 왔는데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링 귀걸이도 눈에 띄어요.
좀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귀걸이 같은 거를 이제 포인트로 좀 하고 있으면 좀 꾸민 느낌이 나서 착용하게 됐어요.
한마디로 좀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룩은 어디에 가도 되는 룩이라고 생각해요.
어가룩이군요. 선임님만의 약간 출근룩에 신경 쓰는 포인트?
회사에 와도 이상하지 않고 당장 놀러를 가도 너무 안 꾸민 느낌이 나지 않고 적당한 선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편한 거를 되게 추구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데 선임님은 그것보다는 약간 멋?
어, 네.
아, 역시 패피.
요즘 선임님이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템이나 꽂힌 아이템 같은 거 있을까요?
미리 장화를 하나를 샀어요.
아, 맞아요.
근데 하나를 사서 신어보니까 너무 좋고 너무 편해가지고 긴 것도 사고 싶어서 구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더한섬닷컴에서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바로 레인부츠가.
레인부츠는 또 바로 안 사면은 품절이 되기 때문에 이 상품을 담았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조금 알록달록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담아놨습니다.
음. 레인부츠 두 개 중에 하나만 고른다면?
타임 거가 조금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아, 역시 무난한 게 또 최고죠. 옷을 진짜 잘 입는 사람의 기준.
본인 스타일이 딱 있으신 분이 좀 옷을 잘 입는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유채 씨는 혹시 어떤가요?
유채 선임님 항상 뭔가 의상에 포인트가 있으셔가지고 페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엎드려 절밖에 아닌. <laughs> 네, 저희 바로 페피를 만나볼 건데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섬 향수사업팀에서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현일 선임이라고 합니다. 타임에서 구매한 간절기에 좀 걸치기 좋은 좀 시어 재질의 블루종이고요.
네.
또 같이 좀 소재를 좀 매칭하기 위해서 린넨으로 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오.
그리고 하의는 아우레가시에서 구매한 데님 팬츠인데 봄이랑 여름에 좀 많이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아, 오늘 룩에 약간 두 가지의 메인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일단 가방.
네.
작년에 하와이 여행을 갔다가 할아버님께서 직접 핸드메이드로 짜고 계신 거예요. 단 하나밖에 없는 상품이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get했습니다.
아.
사실 신발은 이거 제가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잘은 모르는데 커스텀한 걸로 알고 있어서 제 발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사 년 정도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아. 음. 또 향수 사업팀이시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대놓고 오늘의 추천 향수.
아, 사실 뭐 홍보 목적은 아니고요.
네.
선임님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골드필드 앤 뱅크스의 이제 퍼시픽 랑모스라는 제품이고요.
오.
저희는 지금 약간 여름에 이제 호주의 그 엄청 태양이 내려지는 한 가운데에서 에메랄드빛 바다로 다이브하는 그런 aquatic note가 있는 향입니다.
네. 다이브. 아, 다이브.
한번 같이 맡아보실게요.
우와! 이거 진짜 엄청 fresh해요.
네.
제가 피디님을 왜 갑자기 <laughs> 살 의향이 있다 하면?
<laughs>
아, 어.
어, 아, 예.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홍보 목적은 아니고요.
그러면 선임님 요즘에 더한섬닷컴에서 좀 눈여겨보고 있는 제품 있으실까요?
셔츠가 약간 포멀 룩의 좀 대명사잖아요.
오, 네.
좀 포인트도 되게 많고 있고 라운드 곡선도 있어가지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네.
두 번째는 카미온 부츠인데 깔끔해서 어디에나 매치하기 좀 편한 그런 슈즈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선임님이 개인적으로 구매하시는 향수 어떤 기준으로 고르세요?
예를 들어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휴가가 가고 싶은 거예요.
음.
이게 푸에기아의 에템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네.
이게 이제 해외 호텔 컨셉으로 만든 제품인데.
그 향이 호텔 라운지 들어갔을 때 느껴지는 그런
이 팔찌는 뭐예요?
향수 사업팀에 제가 합류하게 되면서 영훈 선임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팔찌입니다.
네. 선임님 저도 부탁드릴게요.
핫해진 열기를 가득 담아서 다음 장소로 와봤는데요. 다음 패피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섬의 영업기획팀에 있는 정준 선임입니다. 프린지가 포인트인 타임 니트로 이렇게 입어봤고 안에 블라우스 매칭했고 원피스로 포인트 준 이런 좀 화사한 룩을 네, 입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요즘에 날씨가 너, 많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일교차도 심하고. 선임님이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템 있으실까요?
그냥 이제 좀 여름이다 보니까 실버 주얼리도 괜찮고 그 아디다스에서 실버로 나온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사고 싶어서 좀 눈여겨보고 있고.
어, 네. 음. 어, 네. 어. 자파류 말고 저희 한섬 장바구니로 한번 같이 봐도 될까요?
한섬 장바구니, 아, 네네. 이 하트 포인트 있는 탱크탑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스커트는 제가 여러 가지로 매칭하기 조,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담아놨고 이사를 해가지고 <laughs> 네.
어, 이사하셨어요? 옷장, 저희 옷장은 핑계고라고.
아! <laughs> 네, 요런 아 인테리어류도 거울이 너무 예뻐가지고 담아놨거든요.
아, 이런 인테리어, 네. 음. 네, 요거 약간 기습 질문인데 선임님이 만약에 페스티벌을 가신다면 옷을 어떻게 입을 것 같으신지.
네. 그 하트 포인트인 탱크 탑, 그 탑을 입고 밑에 좀 후들거리는 와이드 청바지를 입고 네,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 상상할게요. 네. 어. 어, 어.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laughs> 끈끈한 우리 팀에게 한마디 한다면?
아, 영업기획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제이 디자인실 막내 디자이너 이정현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밝은 컬러감 있는 반팔 셔츠로 포인트를 줬고요. 이렇게 화이트에 볼륨 있는 이런 데님 팬츠 같이 매치해줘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나막신 같이 생긴
어, 이걸로 탭댄스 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
걸어다닐 때.
<laughs> 아니, 선임님 지금 안에 스트라이프 이 sleeveless인가요?
어, 네. 어, 네, 맞아요. 디자인실에서 일을 하면 되게 뛰어다니고 이럴 일이 많아가지고 벗어던질 수 있는 옷을 이렇게 걸치는 걸 많이 입는 편입니다.
네. 어. 네. 제 디자인실 뭐 하는 곳이죠? <laughs> 출근할 때는 약간 잠궈서 이렇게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이렇게 확 후려치는. 디자이너님이 영감을 받는 사람이나 아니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영감을 주는.
인스타를 주로 보긴 하는데 브랜드들의 룩북을 좀 봐요.
네. 음.
그게 다 이유가 없는 컷은 없다, 룩북에. 팁을 얻고 싶다고 하면 제일 쉽게 볼 수 있는 게 룩북이 아닐까.
아.
곧 독립을 하거든요.
어.
리빙 그런 인테리어 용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요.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볼 때 좀 힘들 것 같은데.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
아, 시간은, 아.
그리고 요새 약간 사틴으로 된 하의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또 컬러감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핑크, 네, 이런
음. 역시 핑크. 저희 에스제이에서 아이템 하나만 추천을 한다면?
곧 여름이 되니까 이런 무릎 기장에 딱 바이커 쇼츠.
음. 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막내 디자이너가 말하는 에스제이 사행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에스제이 스타일 좋아지고 싶으신가요?
스, 제, 이.
제발 이제 구매하세요.
지금 디자인실 가가지고 오늘 한 건 했다고 <laughs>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이렇게 수많은 패피를 오늘 좀 색다른 공간 이런 야외에서 만나봤는데 이런 뜨거운 햇살을 맞으면서 hot summer look을 또 소개해드릴 날이 멀지 않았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면 hot summer look도 기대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저희 한섬에서 어떤 패피분들을 보고 싶으신지, 패피분들의 어떤 게 궁금하신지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아, 더워!